안녕하세요. 경북대학교 밴드 동아리 아우리에서 활동하고 있는 이홍정입니다. 너는 별을 보자며 내 몸을 당겼어. 단 한 번의 달빛을 내 눈에 담았어. Every time I look up in the sky, yeah. 근데 단 한 개도 없는 star, yeah. 저 달이 외롭지 않게 해줘. 너는 별을 보자며 내 손을 끌어서 저녁 노을이 진 옥상에 걸터 앉아. Every time I look up in the sky, yeah. 근데 단 한 개도 없는 star, yeah. 괜찮아 네가 내 우주고 밝게 빛나줘. 이런 가사 한마디가 널 위로한다면 나 펜을 잡을게. 자극적인 것보다 진심만으로 말할 수 있어 all day. 고양이보다 넌 강아지같이 날 기다렸지. 하루 종일 뭐가 그리 슬펐지. 이별했어. 너가 가장 특별해. 너는 그런 거 전혀 몰랐지. You want some more, oh. 왜 자꾸만 널 가두려 하는 건지. You want some more, oh. Sky is nothing to believe. 너는 별을 보자며 내 손을 끌어서 저녁 노을이 진 옥상에 걸터 앉아. Every time I look up in the sky, yeah. 근데 단 한 개도 없는 star, yeah. 괜찮아 네가 내 우주고 밝게 빛나줘. 너를 그리워하다 하루가 다 지나서 너를 그리워하다 일 년이 가버렸어. 난 그냥 그렇게 살아. 너를 그리워하다 그리워하다 다 괜찮을 거라 되뇌어봐도 내 하루의 끝엔 또 너로 남아. 어, 너 없인 안 될 것 같던 내가 이렇게 살아. 사실 좀 허전해. 넌 여전히 여기 있나봐. 내 맘은 여전해. 아직 너를 원해. 몇 년이 지나도 난 아직 널 그리워해. 난 아직 기억해 우리 처음 봤을 때 네 옷차림과 머리 스타일도 다 정확하게. I pray for you every night and day. I hope that someday soon I can see you once again. Yeah, 아직도 내 마음속엔 너 oh, oh. 너를 그리워하다 하루가 다 지나서 너를 그리워하다 일 년이 가버렸어. 난 그냥 그렇게 살아. 너를 그리워하다 그리워하다. 잠에서 깨어 헝클어진 머리처럼 내 일상도 꽤나 엉망이 돼버렸어. 책임져. 아무렇지 않은 척 드리워진 표정도 내 모든 곳에 스며든 네 흔적도 다 책임져. 아직도 난 잊을 수 없나 봐. 다시 돌아와줘. 너를 그리워하다 하루가 다 지났어. 너를 그리워하다 일 년이 가버렸어. 너를 잊으려 하다 하루가 지나가도 너를 지우려 하다 일 년이 가버려도 난 그냥 그렇게 살아. 너를 그리워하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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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리워하다. 감사합니다.
안녕하세요. 계명문화대학교 공연음악학부 보컬 전공 김혜윤입니다. 세상에 모서리 구부정하게 커버린 골칫거리 아웃사이더, 걸음걸이 옷차림 이어폰 남아 플레이리스트 음악까지 다 마이너. 넌 모르지 떨군 고개 위 환한 빛 조명이 어딜 비추는지. 느려도 좋으니 결국 알게 되길 The one and only You're my celebrity. 잊지 마 넌 흐린 어둠 사이 왼손으로 그린 별 하나 보이니 그 유일함이 얼마나 아름다운지 말야. You're my celebrity, celebrity. You're my celebrity. 어두운 하늘을 날아다니는 저 빛나는 타고서 긴 잠이 든 그대 품으로 날 데려가 줄 수 있다면, 밤낮 하늘을 돌고 돌아도 나 그대만 볼 수 있다면, 내 달콤한 단잠까지도 다 버리고 날아올라가도 좋아. 저 빛을 따라가 혜성이 되어 저 하늘을 날아봐. 내 맘을 전하게 그대에게 데려가 별을 내려봐. 그대가 보이게 더 빛을 태워봐. 언젠간 사라져버린다 해도 내 맘을 줄 거야. 만약 그대가 힘이 들 때면 밤하늘을 올려다봐요. 나 언제나 그대 보는 곳 그곳으로 날아올라가고 싶어서 빛을 따라가 더욱 더 높이 저 하늘을 날아봐. 내 맘을 전하게 그대에게 데려가 나를 지켜봐. 언제나 영원히 그대만 사랑해. 언젠간 사라져버릴지 몰라도 내 맘은 다 알 거야. 혜성을 보며 내 사랑을 알 거야. 그대가 어디에 있든 언제나 비춰줄 테니까. 감사합니다.
한국장학재단 유튜브 요즘세대
좋아요, 구독, 알림 설정까지 눌러주세요.
눌러주세요.